새해에 여러분이 하늘의 문이 열리고 재물에 걱정 없이 살기를 원하십니까? 온전한 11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보장해 주세요. 검증되어진 겁니다. 나는 11조에 대해서는 검증되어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무너무도 현실감 있는 얘기예요. 보십시다. 11조 하는 사람은 그 11조 하지 말라고 그러면 그 사람은 저주한다고. 무슨 소리냐고. 내가 이렇게 축복을 받고 있는데 무슨 소리냐고. 11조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현실적으로 체험하며 살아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러는 거니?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살아계시냐 살아계시냐 죽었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신 체험하기 위해서는 1년 동안 11조만 들어보면 안다 그 말이에요. 얼마나 현실성 있는 얘기입니까?